네, 안녕하십니까. 비트인포의 돌풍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 엑스파일은 이오스입니다. 이오스. 자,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이오스? 네, 그렇죠. 자, 이오스입니다. 이오스. 자, 이오스라고 하죠. 자, 이거를 이제 좀 알아볼 건데, 자, 우선은 많이들 아시죠? ICO는 아직도 진행 중이고, 올해 6월까지 진행을 한다는 겁니다. 발행량은 총 10억 개, 10억 개까지 나온다고 하죠. 근데 이오스는 우선 그 이더리움 기반의 ERC20 토큰입니다. 예, 그래서 항상 이제 스캠 이슈에 이제 휘말리죠. 스캠 이슈에 휘말리고, 일단은 그 이슈를 좀 보기 전에 우선 이 이오스에 대해서 이 개발자들이 누군가부터 좀 볼게요. 개발자들이 누군가를 쭉 둘러보면, 뭐 많은 개발자들이 있지만 총 딱 3명, 3명 정도만 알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3명 누구냐? 바로 자, 브룩 피어스라는 사람이고, 자, 그 다음 한 명이 이제 브랜든 브루머, 그 다음 또 한 명 누구예요? 자, 댄 라이너. 이렇게 총 3명. 이게 3명입니다. 자, 이게 3명인데, 자, 이들이 누구냐? 아, 누구냐 이거죠. 자, 야, 이 사람은, 자, 브룩 피어스는 블록체인 캐피탈, 캐피탈, 그리고 이오스 founder, 블록체인 캐피탈과 이오스 founder의, 이오스의 founder예요. 예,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파운데이션의 회장입니다. 그래서 자, 비트코인 파운데이션의 회장. 자, 회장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졸라 많습니다. 비트코인이 졸라게 많고, 그리고 비트코인 쪽에서 많이, 지금 이 블록체인 쪽에서 오래 했고 많이도 했어요. 오래도 했고 많이도 했다. 라는 거 이제 알아두시고, 자, 이제 브랜드는 이제 누구냐? 자, 블록원의 CEO입니다. CEO. 네, 블록원의 CEO고, 자, 이 댄이라는 사람은 누구냐? 블록원의 CTO입니다. 자, CTO. 자, CEO와 CTO의 차이점은 아시나요? 네. CEO는 많이들 아시죠? 최고 경영자. 자, CTO는 뭐 개발 총괄이라고 보면 되겠죠. 예, 그 정도는 되는데, 자, 이게 지금 어떤 이제 그거냐면, 블록체인 캐피탈이 블록원에 투자를 하고, 그리고 이제 블록원이 이오스를 개발하는 겁니다. 지금 이 구조예요. 이 구조가 돼 있어서 또 이제 블록체인 캐피탈 사이트를 보면 <clears throat> 투자하고 있는 코인들이 이제 OX, 그다음 0x라고 하죠. 그 다음에 리플 뭐 등등 많고, 그 다음에 이오스 또 있죠. 근데 이제 CTO인 댄이 블록체인 기술에 몸담은 시간은 굉장히 오래됐고, 댄이라는 사람은 원래 유명해요. 유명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뭘 했냐? 자, 댄의 업적을 한번 보죠. 자, 무엇을 했을까? 그럼 2014년에 <clears throat> 첫 번째 프로젝트를 합니다. 그게 뭐냐? 바로 비쉐어. 비쉐어라는 거래소를 만들어요. 자, 이 거래소는 거래소인데 이게 뭐냐면 블록체인 기반의 거래소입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거래소. 그리고 두 번째 프로젝트가 뭐예요? 바로 스팀잇. 스팀잇을 만듭니다. 자, 모두 다 아시죠? 자, 스팀, 그리고 스팀 달러. 달러로 할게요. 자, 이게 이제 여기서 토큰이 발행이 돼요. 스팀잇이라는 거는 이제 뭐 트위터 같은 건데, 거기서 이제 댓글을 달고 이것저것 활동을 하면 스팀과 이제 스팀 달러 이제 토큰을 줘요. 토큰을 주는 그 스팀잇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명하죠. 일단 저 댄이라는 사람은. 자, 근데 이제 이 댄이 왜 이오스를 만들려고 했을까? 인간의 끊임없는 도전 정신? 뭐 그렇게 뭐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블록체인의 첫 시작은 뭐예요? 블록체인. 자, 블록체인의 첫 시작은 뭐였어요? 자, 비트코인이었죠. 혁명이라고 하죠. 혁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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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차 혁명. 1차 혁명이 바로 비트코인이다. 비트코인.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뭐예요? 아, 근데 비트코인은 일단 어떤 혁명이었어요? 자, 신용 없는 장부의 개념을 증명했다는 거예요. 자, 뭐 내가 뭐 신용 뭐 다 필요 없죠. 신용 뭐 이거 뭐 다 필요 없고 그 장부들이 유지가 될 수 있다는 개념을 증명을 했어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혁명은 뭐예요? 자, 이더리움. 이더리움 다 아시죠? 이더리움. 자, 이더리움은 어떤 거예요? 스마트 계약, smart contract. 자, 스마트 계약이 수요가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했어요. 스마트 계약이 증명을 했어요. 여러분들 스마트 계약은 어떤 건지 아세요? 쉽게 예를 들면 어떤 조건이 충족됐을 때 막 이더리움을 지급을 한다, 뭐 이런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보험 같은 거, 그런 것도 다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마트 계약 이거를 증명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는 뭐냐? 자, 세 번째 혁명. 그럼 뭐 잔다르크 같은 이제 혁명. 이 혁명 세 번째 이게 어떤 거냐?
자, 이거 봤을 때 바로 smart business입니다. 바로 이제 고성능 플랫폼을 제공을 한다는 거예요. 고성능 플랫폼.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고성능이란? 고성능? 어떤 고성능 플랫폼을 말하는 건가 라고 봤을 때, 자, 지금 현재 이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게 통화시장이죠. 통화시장에서 일어나는 게 1초에 2만 번의 이체, 2만 번 이상의 이체가 일어나고요. 그리고 5만 2천 개의 페이스북 좋아요가 찍힙니다. 이 따봉충이라고 하죠. <laughs> 그 따봉을 1초에 그러니까 이 지구에서 5만 2천 개가 찍혀요. 1초에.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 1초에 10만 번의 거래가 일어나요. 초당 10만 번의 거래. 여러분들 지금 카드 탁 긁죠? 여러분들 그 카드를 탁 긁을 때 그거를 총 합산해서 초당 나누면 10만 번이라는 겁니다. 10만 번. 자, 근데 어때요 지금? 자, 비트코인 보세요. 비트코인. 자, 1초에 3개. 그죠? 그리고 이더리움. 자, 1초에 30개. 자, 이게 이제 호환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호환 자체가. 호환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이오스가 초당 수백만 거래를 지원을 하자. 그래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오스가 이제 뭐 제가 뭐 말씀드린 것도 있지만 굉장히 빠르고 뭐 5G 기술이다, 뭐 얘들은 뭐 메가패스, 뭐 구리선, 뭐 제가 그때 그런 얘기 했었는데 아무튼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오스 이제 고성능 플랫폼을 만들자라고 이제 하는 거예요. 이제 이 플랫폼은 뭐예요, 여러분? 플랫폼? 자, 이더리움도 플랫폼이죠. 그리고 이오스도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또 뭐도 플랫폼이에요? 에이다, 카르다노. 자, 이것도 플랫폼입니다. 플랫폼이라면, 자, 이더리움 기반으로 나오는 코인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이더리움 기반 코인들이 뭐 있어요? 자, 대답 못하시죠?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이오스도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이라는 겁니다. 일단 우선은 그래서 이제 이오스도 그런 플랫폼이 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3세대다. 이더리움을 교체할 것이다 라는 말이 뭐 이제 많이 있었죠, 이오스가. 자, 그럼 이오스가 그럼 어떠한 저 속도 말고 어떠한 장점이 있길래 이더리움을 뛰어넘을 거냐라는 거죠. 자, 총 4가지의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확장성이라는 게 있어요. 확장성. 자, 이거는 상업적 규모의 수천 개의 DApp.
지원합니다. 자, 이 DApp이 뭐예요? DApp. 자, 또 대답 못하시죠? 자, 이오스는 이더리움 기반의 DApp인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어요? 오키도키. 자, 그리고 이제 융통성이 있어요. 융통성. 자, 고장난 어플리케이션 중단시키고 수정을 시킨다. 자, 어플리케이션. 자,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있는 그 어플리케이션이 아니고 이 DApp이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자, 이오스가 이제 이더리움 기반의 이제 어플리케이션이죠. 근데 이오스 이제 융통성은 이오스 플랫폼에 이제 그 출시된 DApp 어플리케이션이 막 중단이 됐어요. 고장이 났어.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그거를 중단을 시키고 수정을 본다는 거예요. 엄청나죠? 예. 그다음 통치성. 이제 government라고 뭐 하는데, 통치성 이제 이거는 선출된 블록 생성자들, 생산자들이 있다. 이것도 이제 제가 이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제 거의 뭐 반장선거 같은 겁니다. 반장선거. 한 블록에 이제 그거 한 이제 그 구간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노드들이 막 들어가 있는데 그 중에서 반장을 이제 선출하는 거예요. 반장. 반장을 선출하고 그 반장이 블록을 생성하는 겁니다. 오케이? 블록을 생성해요. 그리고 이제 그 분쟁 해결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죠. 그러니까 분쟁 해결이 안 됐던 게 뭐예요? 바로 비트코인. 자, 딴 얘기 한번 해볼게요. 비트코인이 맨 처음에 이제 그 하드포크를 하기 위해서 내가 너네 이거 그 이제 노드들, 채굴자들이죠. 했는데, 야, 니네 걔네들은 이제 동의가 필요하잖아요. 비트코인도 이제 합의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야, 찬성하면 이제 그거 해라. X, 하여튼 뭐 X1이었나? 뭐 하여튼 뭐 메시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라 했는데 아무도 안 했죠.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강제로 하겠다 뭐 이렇게 했었는데, 아무튼 그런 겁니다. 이제 사용성이 있다. 이제 자체 설명 인터페이스를 사용을 한다. 그런 겁니다. 저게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뭐 자체 뭐 그런 게 있겠죠? 자신들만의 뭐 그게 아무튼 뭐 그게 이제 좀 다르다 그런 거죠. 자, 근데 이제 이런 기능들이 에이다랑 좀 비슷해요. 에이다랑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끼리 이렇게 말을 하죠. 야, 이오스냐 에이다냐? 야, 엄마가 좋냐 아빠가 좋냐? 야, 똑같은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장점은 알고, 자, 단점. 단점. 아, 굉장히 중요하죠. 단점. 단점 뭐가 있냐? 여러분들 최근에 이슈가 됐던 게 있어요. 자, 이오스 토큰이 지갑을 새로 생성을 해서 그쪽으로 옮기지 않으면 휴지 조각이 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자, 그게 왜 나왔냐? 자, 지금 사고 팔고 지금 ICO가 진행되는 거는 이오스 토큰입니다. 오케이? 자, ERC20이라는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이에요. 자, 근데 이거는 이오스 플랫폼, 이오스가 나중에 이제 완성이 돼서 나왔은 이오스 플랫폼에 사용되는 코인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것 때문에 항상 이오스 이거 스캠 아니냐라는 이슈에 휩싸이죠. 이것 때문에요. 자, 그래서 또 어떤 것 때문에 또 이제 이거를 막 그 비관론자나 이제 막 그 악성 댓글 다는 사람들이 어떤 걸 하냐면, 자, 이오스를 이제 구매를 할 때 이오스 토큰 구매 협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한글로 정확하게 이제 번역을 했을 때 이렇게 돼요. Agreement라고 해서, 자, 이거는 어떤 내용이냐면, 자, 블록원은 이오스를 개발은 하지만 런칭은 안 할 것이다. 대신에 다른 제3자가 런칭을 할 것이다. 이상한 개소리를 써놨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개소리 써놨는데, 자, 그러면 ICO에서 사는 ERC20 토큰은 이오스 플랫폼으로 양도되지 않을 거고 가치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게 거기에 써 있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야, 이거 scam이다, 이거 개사기다, 여기다 써놨는데 나중 가서 이제 오리발 그냥 이거 써놨지 않았냐 이러면은 할 말이 없는 거죠. 예. 그래갖고 이제 마이 이더 월렛인가요? 마이 이더 월렛을 이제 등록을 하시고 프라이빗 키랑 이제 그거를 설정을 하셔가지고 옮기시면 돼요. 자, 언제까지? 자, 6월 전까지. 네, 6월 1일 전까지 지갑에 옮기시면 됩니다. 네, 그러시면 돼요. 네, 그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오스의 어떠한 이슈 아닌 이슈 같은 이슈 이슈 아닌 이슈 같은 이슈인 이슈를 알아보죠. 네, 무슨 소리죠? 자, 어떤 이슈가 있냐? 자, 이슈, 그 이오스 코리아의 대표는 빗썸의 이전 CEO가 될 거라는 겁니다. 그렇대요. 그리고 이제 이오스 VC가 다른 프로젝트에도 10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합니다. 10억 달러면 1조가 넘어요. 지금 현재 환율을 하면 1조 한 800억 정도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누가 투자하느냐에 따라 이제 다르겠는데, 두 명의 이제 투자 파트너가 있어요. 어떤 파트너? 갤럭시 디지털. 갤럭시 디지털이 이제 300만 달러를 이제 하겠다. 그리고 하나가 투모로우 블록체인. 투모로우 블록체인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되게 재밌는 사실이 뭐냐면 투모로우 블록체인. 자, 여기서 하는데 에릭 슈밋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에릭 슈밋의 사업 파트너예요. 이 투모로우 블록체인이 투모로우 블록체인은 에릭 슈밋의 사업 파트너입니다. 자, 근데 이제 이 에릭 슈밋이 누구냐? 알파벳 Inc. 외국 기업 이렇게 쓰죠. Inc. Inc의 회장입니다. 자, 그럼 이 알파벳 Inc는 뭐냐? 바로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구글의 모회사입니다. 엄청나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슈도 있고 이오스도 뭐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건 이오스의 간략적인 부분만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이오스의 간략적인 부분 말씀드렸는데, 우선 이오스를 이제 들고 계시고 이오스 뭐 가즈아를 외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굉장히 많습니다. 뭐 물론 비슷한 코인이 에이다를 들고서 자 에이다 가즈아를 외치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오스는 우선 이런 토큰입니다. 지금 토큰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출시가 되면은 어떻게 될지는 모릅니다. 판도를 바꿔놓을 수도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래서 만약에 들고 계시다면 분명히 갈 거예요. 갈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오스 자체는 갈 것 같아요. 뭐 일단 여기는 없어서 제가 뭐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빗썸인가요? 뭐 어디 한 있죠. 하여튼 그런데 제가 이제 그거 가격은 잘 보진 않지만 이오스는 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걱정은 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뭐 이런 내용들이 제 카페에도 있습니다. 제가 카페에는 이제 네이버에다가 비트인포를 검색을 하시면 되세요. 비트인포를 검색을 하시고 제 위에 거를 누르시면 비트인포 카페에 들어오실 수 있고, 자, 어딜 보시냐? 자, 이쪽이죠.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건 자, 5번에 다 있습니다. 코인스캔 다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정보를 이제 빨리 이제 받아 보시거나 이제 그러시려면 이제 구독 눌러주시고, 오늘 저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